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연도별로 공부를 해라. 맨 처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출제 경향을 먼저 봐라. 출제 경향 분석을 먼저 봐서 중요한 단원, 이 행정쟁송 파트가 중요하구나. 이 행정작용법에서 행정행위가 중요하구나. 이렇게가 중요하구나. 먼저 해서 아, 여기는 진짜 중요하다. 그러면 이 파트에다가는 별표를 막 쳐놔요. 중요한 파트. 그렇게 해놓으면 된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푸실 때 이런 식으로 2회독부터요. 아는 거는 내가 이걸 봤는데 알아. 동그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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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. 자, 3회독 때 또 봐요. 동그라미, 동그라미, 동그라미. 자, 그러면 이거는 4회독부터는 안 봐도 되는 거예요. 내가 2, 3회독 때까지 봐서 동그라미가 있는 거는 4회독부터는 안 보면 돼요. 넘어가면 됩니다, 그냥. 자, 이것도 지금 이렇게 24일까지만 보고 안 본 거예요. 저는 5월